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네, 오늘은요 시월 상달 터고사 왜 그렇게 중요하다 그럴까, 왜 그렇게 하라 그러나, 네, 말씀드릴게요. 네, 어, 일 년 열두 달 중에 음력 시월 최상의 달이라 그래서 시월 상달이라고 합니다. 아시죠? 네, 천고마비의 계절. 네, 하늘은 높아요. 말은 살찐대요. 네, 햇곡식 핵괄 풍성하지요. 네, 다 걷어들이고 추수도 했어요. 이럴 때 감사의 의미로 음, 여러 개 재물을 바치고요. 또 각 가족마다 네, 모시네, 누구네 이래서 이 정성 바칩니다. 네, 한 해가 감사하며 네, 내년도 동지 거점으로 해서 일 년 동안 잘 되게 농사도 잘 짓고, 우리 지금의 농사는 누구예요? 자손들 잘 되죠? 자손 농사 잘 되고 가중에 부자 되게, 부자 농사 잘 되게 도와주고 건강 농사 잘 되게 도와달라고 비는 게 시월 상달 터고사예요. 네, 터 가장 중요하죠. 사람은 살아있으면 설, 살고 있는 터, 네, 사업터, 우리가 모든 터가 터라 그래요. 밟고 있는 터, 네, 터고사, 사업터에서 많이들 하시고요. 가정에서는 터고사 시월 초하루 날, 초사한 날 하시죠. 뭘로 할까요? 팥고사라 그래요. 팥떡, 네, 팥떡 조금씩 사서 주방하고 방마다 조금씩 놓으면 좋고요. 막걸리, 네, 술 한잔 술술 풀어달라고 막걸리 대우합니다. 가정엔 그렇고요. 터에서, 어, 사업터에서는 재물 조금 들어가지요. 그래서 어, 이터, 이터 명당에 터주님, 네, 지시님, 간판대감님, 영업대감님, 복대감님, 장사대감님, 예, 대우하는 거예요. 해서 장사 한번 열어주시고 내년도 풍성하게 이렇게 좀 잘 도와달라고 이렇게 감사하게 대우하는 거예요. 도와달라고. 네, 시월 상달 왜 그렇게 터고사라는 의미 아시죠? 네, 뭐든지 어, 기차가 오면 전 타라 그래요. 탈 건 타면 좋잖아요. 그죠? 네, 아, 적합할 때 타서 좋은데 목표, 목표가 뭐죠? 우리가 부자 되고 건강해달라는 거예요. <laughs> 예, 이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 조, 이렇게 조금 형편대로, 형편을 적절히 하시면 좋으실 겁니다. 네.